효과적인 상담 질문 기법. 프롤로그 일. 질문의 목적과 기능. 이. 질문의 용어 및 개념. 삼. 질문의 위험성 및 유의사항. 사. 질문의 유형과 방법. 에필로그. 참고문헌. 프롤로그. 상담은 상형 문자인 한자에서 말해주는 것처럼 서로 바라보면서 속에 있는 화를 이야기로 드러낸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 상담자와 내담자 간에 서로 이야기하는 것은 묻고 답하는 과정이 포함된다. 상담 현장에서 적절하게 묻고 답하기 위해서 우선 상담자는 내담자의 말을 충분히 잘 듣는 것이 필수적인 것이다. 상담에서 경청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을 만큼 강조되어야 마땅하다. 상담자가 내담자의 말을 어떻게 들어야 잘 듣는 것인가를 연구하여 경청기법이라는 용어가 생기게 되었다. 어떤 상담 현장에서도 내담자가 말만 하고 상담자는 듣기만 하는 상담은 없다. 질문하고 듣기도 하며 듣고 질문하기도 하여 상담은 경청과 질문의 반복이라고 할 수 있다. 상담자는 내담자에게 어떻게 물어보아야 할지 그 방법을 충분히 숙지해야만 좋은 상담을 할 수 있는데 이를 질문기법이라 한다. 상담자가 내담자에게 질문을 한다는 것은 얼뜻 보기에는 쉬워 보이지만 실제로는 생각보다 어려운 일이다. 단순하게 표현하여 상담자가 질문기법을 모르면 내담자에게 무엇을 어떻게 질문해야 할지 당황하거나 난감해진다. 그리고 상담자의 엉뚱하거나 잘못된 질문을 통해서 상담관계를 훼손하거나 효과적이지 못한 상담을 할 수도 있다. 상담자로부터 훌륭한 질문을 받고도 내담자는 바르게 답변하지 못하거나 자신을 효과적으로 노출하기가 어려운데 상담자가 내담자에게 잘못된 질문을 하게 되면 내담자는 혼란을 겪게 될 것이 틀림없다. 따라서 질문기법은 그 중요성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만큼 효과적인 상담자가 되기 위해 반드시 숙지하고 숙달되어야 할 내용이다. 여기에 소개된 각각의 질문 내용들은 완전히 독립적인 것이 아니라 서로 중첩되는 것들이 많이 있다. 이를테면 완전 질문은 과거 질문일 수도 있고 개방 질문일 수도 있으며 본질 질문으로서 동시에 구체적 질문일 수 있다. 본서에는 각각의 질문 형태와 성격을 묘사한 것이므로 상담자가 그 내용들을 충분히 숙지하여 상황에 맞는 질문을 내담자에게 할 수 있어야 한다. 물론 상담자의 질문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담자의 질문도 중요하다. 랜돌프 샌더스는 내담자의 질문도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상담자는 그것을 격려하여 내담자가 질문의 빈도를 높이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강조한 바 있다.
하지만 이 책에서는 내담자의 질문에 대한 내용을 다루지 않았으며 상담자의 질문에만 초점을 맞추었다. 필자는 상담심리학을 전공한 석사, 박사과정에서 질문기법에 대한 용어 및 그 개념과 방법에 대하여 전혀 배운 바가 없었다. 그러나 막상 임상 및 상담 현장에서 가장 많이 활용되는 기법은 경청기법, 공감기법과 아울러 질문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다. 필자는 군대에서 십삼 년간 장병을 대상으로 상담을 하면서 교정시설에서 수용자와 상담하면서 그리고 한양대학교 병원에서 인턴으로 씨피이 임상실습을 할 때 대부분의 상담은 환자들과 비자발적 상담으로 질문하고 답변하는 형식의 상담을 해왔었다. 상담자가 질문하지 않으면 상담 자체가 형성되지 않는 상황에서 도대체 무엇을 어떻게 질문해야 하는가에 대한 깊은 고민을 갖고 아울러 학술적인 목마름이 있었던 적이 있었다. 그리하여 스스로 효과적인 질문기법에 대하여 많은 자료를 찾으며 임상 경험에 비추어 연구하게 되었다. 이 주제에 대한 관심을 갖고 연구를 하기 위해서 자료를 모으다가 확보된 자료들을 혼자 활용하기 아까워서 한 권의 책으로 출판하게 된 것이다. 책이 두껍지 않고 내용이 어렵지 않아서 누구라도 단시간에 쉽게 읽고 도움을 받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한다. 본서가 질문기법에 대한 완성본이라거나 최종판이라는 생각은 추호도 해본 일이 없다. 다만 상담자뿐만 아니라 질문해야 할 상황에서 효과적으로 질문을 하기 원하는 독자에게는 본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이라고는 확신하고 있다. 이 책을 출판하도록 허락해 주신 씨엘씨 박영호 사장님과 임직원, 특히 편집부 선생님들께 감사드린다. 무엇보다도 한양대학교 병원 원목으로 근무하는 아내는 환자들과 상담하면서 하루에도 수십 번씩 질문하고 답변하기를 거듭하고 그 일로 생애 절반을 보내면서 질문의 달인이 되었을 정도이다. 아내가 이 책을 교정 보면서 해준 여러 조언과 격려는 내게 큰 힘이 되었고 공저라고 할 만큼 도움이 컸기에 깊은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